백이십육 쪽 출제용 일 번 나와 있죠. 바로 정렬에 관한 예제가 되는 거죠. 파일은 이론 폴더 안에 공구 정렬이라 되어 있는 문서가 있죠. 그 문서를 열어주시면 되겠고, 구 번 정렬, 공구 정렬, 정렬 일 번 시트 가셔서 보시면 되겠고요. 요 내용이죠. 이 공구 정렬 문서를 열어주시면 정렬 일 번 시트가 열려요. 자, 여기서 일단 정렬은 뭐야? 정렬. 정렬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어떤 데이터가 있다. 데이터들 갖다가 순서에 맞게 맞춰, 어, 배열해 주는 거죠. 이를테면은 여기 이제 정렬 일 번 시트에 있는 요 문서, 어, 요 내용들을 쭉 잡았어요. 잡고, 난 예를 들어서 부서명별로 정렬하고 싶어. 그럼 전부 다 잡고 데이터 탭에 가운데쯤에 보면 정렬 있죠. 데이터 탭에 정렬 들어가셔서 정렬 대화 상자가 나왔죠. 여기서 정렬 대화 상자에서 요거 체크가 되어 있나 확인해 보세요. 내 데이터의 머리글 표시, 요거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요거 이제, 어, 내 데이터의 머리글 표시가 체크가 되어 있을 거고, 이 상태에서 정렬 기준을 내가 정-, 하나 정해주는 거죠. 난 예를 들어서 부서명별로 정렬할 것이다. 부서명 선택하고 오름차순을 선택했어요. 오름차순은 무슨 차순이에요? 순서대로 가는 거죠. 이를테면 한글, 한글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가나다라 마바사 순으로 정렬되는 거죠. 가부터 가나다라 마바사 요 순으로 정렬되는 거고, 알파벳은 알파벳 A, B, C, D, E, F, G 순으로 이렇게 정렬되는 거죠. 숫자는 작은 것부터 큰 것 순으로 정렬되는 거고, 요게 바로 오름차순이 되는 거고, 그럼 내림차순은 뭐야? 거꾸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 한글 같은 경우는 가나다라 마바사의 역순, 그 역순으로 가는 거고, 숫자는 큰 것서부터 작은 것 순으로 정렬되는 거고, 영어는요, 영문은 Z서부터 A 순으로, 그러니까 오름차순은 A서부터 Z까지라면 어, 영문자는 거꾸로 Z서부터 A 순으로 정렬되는 거죠. 전 부서명별로 해서 오름차순 정렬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확인 눌러주면은, 어, 부서명별로 정렬되었죠. 영업 일 부, 영업 이 부, 영업 삼 부, 영업 사 부 순으로 정렬되었죠. 그럼 내림, 내림차순 하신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얘네들 잡고 데이터 탭에 정렬 가셔가지고 정렬 대화 상자에서 부서명 이건 그대로 놓고 오름차순을 내림차순으로 바꿔볼게요. 오름차순을 내림차순으로 바꾸면 부서명 순서가 영업 사 부, 삼 부, 이 부, 일 부 순으로 정렬되겠죠. 이게 내림차순, 거꾸로 가는 거예요.
이거, 이런 것도 생각할 수가 있겠고, 또 무엇도 생각할 수가 있죠? 나는 판매 금액이 높은 금액부터 먼저 보고 싶다. 그러니까 전부 다 잡고요. 판, 어, 데이터 탭에 정렬 가셔가지고 부서명이 아니고 이제 판매 금액으로 바꿔주는 거죠. 판매 금액을 이렇게 설정해주고 내림차순 처리하면 뭐가 되는 거죠? 판매 금액이 가-, 금액이 높은 애들이 먼저 위로 올라오고 밑으로는 그 금액이 낮은 애들이 내려가는 거죠. 확인 눌러주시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기준을 세워가지고 기준에, 기준에 맞춰가지고 오름차순이냐, 어, 내림차순이냐 이렇게 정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저는, 어, 정렬 순서를 갖다가 이번엔 다시 판매 금액 말고 이제 영업, 어, 부서명 순으로 다시 정렬을 해볼게요. 부서명에 대해서, 어, 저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부서명별로 해서 영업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순으로 정렬되었죠. 이렇게 이제 지금 정렬한 내용 바로 흔히 정렬하는 방식이죠. 바로 값을 가지고 정렬하는 거야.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죠? 여기 그 교재 내용 보면은 중형차의 셀색이 알지비 요, 그러니까 일, 일팔삼 둘둘둘 이삼이인 값이, 어, 위에 올라오게 하라고 돼 있네요. 그죠? 이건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정렬 기준을 갖다가 값으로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필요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셀에 적용된 서식, 즉, 어, 채우기 색이라든가 글꼴색을 가지고도 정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바로 이제 그걸 해볼 건데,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딱 잡고 전부 다 잡아주시고 다시 이제 정렬 다시 들어가서 지금 일 차 정렬 기준이 부서명별 오름차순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그죠? 이 상태에서 뭐 이런 거 있죠? 자, 같은 부서명 안에서, 같은 영업일부 안에서 뭐 이를테면 판매 금액의 내림차순으로 하고 싶다. 같은 부서명 안에서는 영업 일부끼리는 판매 금액이 높은 애가 위로 올라오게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자, 이번에는 중형차를 가지고 하겠다. 중형차. 그래서 같은 영업 일부 안에서는 중형차 가지고 정렬할 것이다. 그러면은 뭐 하면 될까요? 여기서 바로 기준 추가라는 걸 해줘요. 기준 추가.
기준 추가로 가셔가지고 기준 추가하니까 다음 기준이 생겼죠. 여기다 이제 예를 들어서 중형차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럼 같은 부서명 안에서 중형차 가지고 정렬을 이 차로 할 것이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고, 일단 중형차의 오름차순으로 한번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었죠. 같은 영업 일 번에서는 중형차의 값의 오름차순으로 처리가 된 거죠. 오름차순이니까 어떻게 돼요? 일단 숫자가 작은 애가 위로 올라가요. 그 숫자가 큰 애가 밑으로 가라앉고, 그죠? 이런 식으로 일단 이 차 정렬 기준을 추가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다시 이제 들어가서 정렬 다시 들어가가지고 중형차를 가지고 정렬하는 건데, 지금 정렬 기준이 뭐예요? 둘 다 셀 값이에요. 셀에 입력된 값을 가지고 정렬한 거고, 경우에 따라서 셀 값이 아니고 여기 이제 셀 값 옆에 드랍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니까 여기 셀 값, 셀색, 글꼴색 나와 있죠. 어, 셀 값뿐만이 아니고 셀색이라든가 글꼴색을 가지고도 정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셀색을 한번 선택해 볼까요? 셀색. 중형차의 정렬 기준을 셀색으로 놓으시고요. 셀색 없습니다 되어 있는데, 요 색깔이 지금 중형차 필드 안에 있는 애들 중에서 보면은 이 색깔이 있는 애가 있죠. 이 색깔이 바로 이 색깔이죠. 이 색깔이 바로 알지비 값, 이 값이 찍혀 있죠. 일팔삼 둘둘둘 이삼이가 찍혀 있어요. 요, 요 값, 요 셀색을 가진 애가 어떻게? 위에 올라오게 하는 거예요. 위에 올라오게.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값뿐만이 아니고, 어, 셀에 적용된 셀색이라든가 글꼴색을 가지고도 정렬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고 확인 눌러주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부서명별로 일 차로 정렬된 상태에서 중형차의 셀색이 이 색깔이 있는 애가 위로 올라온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백이십칠 쪽에 나오는 예제, 어, 지금 정렬 문서에서 지금 열어놓으신 문서 있죠? 여기서 정렬 이 번 시트로 가셔요. 정렬 이 번 시트로 가주시고요. 자, 정렬 범위를 잡아주시는데 여기 주의하실 점, 어, 밑에 합계행은 잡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건 잡으시면 안 되겠죠? 이건 이제 그 정렬 범위를 갖다가 정렬할 데이터 범위를 에이 사 셀에서부터 G 어디까지죠? 지 이십까지 잡아주시는 거죠. 밑에 합계행은 잡지 마시고, 요거는 정렬 범위에 포함돼서는 안 되는 내용이죠. 요건 잡지 말아주시고 에이 사부터 지 이십까지만 잘 잡아주세요. 그리고 병합된 셀은, 어, 정렬 범위에 포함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병합된 셀은 요 지금 병합된 셀 맞죠? 합계라고 되어 있는 셀은 병합된 셀이고, 마지막, 마지막 행이기도 하지만 어, 여러모로 이제 정렬 범위에 포함되어서는 안 되는 부분이어서 어, 정렬 데이터 범위를 잡을 땐 여기서는 이런 경우는 마지막 행은 이런 건 잡지 말아주시고 에이사부터 지 이십까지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데이터 탭의 정렬을 들어가시는 거죠. 데이터 탭의 정렬 및 필터의 정렬 가셔가지고 정렬 기준은 뭘로 하시면 되냐면 구분이죠. 구분을 가지고 정렬할 것이다. 근데 여기 보니까 주어진 내용이 어떤 내용이에요? 조합, 회원사, 비회원사, 기타 순으로 정렬하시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정렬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보니까 어떤 순서일까요? 이거 오름차순도 아니고 내림차순도 아니고 뭘까요? 사용자 지정 목록이겠죠? 요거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정렬하시다 보면은 정렬을 하는 내용 보면은 오름차순이라든가 내림차순 말고 내가 정한 순서로 정렬해야 될 때도 있어요. 하다 보면 바로 그 정렬. 내가 정, 내가 정해준 순서로 정렬하는 거 바로 정렬의 사용자 지정 목록입니다. 요거, 요걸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이제 사용자 지정 목록이라는 대화 상자가 뜰 거예요. 여기다 이제 왼쪽에 보면은 이제 정의된 목록들이 나오죠. 이 목록에다가 추가시켜 주는 거죠. 내가 원하는 목록을 순서를 추가시켜 줘요. 바로 여기다 이 목록 항목에 이제 빈칸 나와 있죠. 빈칸에다가 이렇게 찍어주는 거죠. 목록 항목에다 조합, 조합 찍어주고 엔터. 그 다음에 회원사 찍어주고 엔터. 원본과 동일하게 찍어주셔야 되겠죠. 띄어쓰기 같은 거 주의하시고 회원사, 그 다음에 또 뭐죠? 비회원사 엔터. 그 다음에 기타. 목록 항목에다가 조합, 회원사, 비회원사, 기타를 갖다가 순서를 적어주세요. 이렇게. 이 순서대로 정렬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뭘 하시면 되냐면 기타까지 쓰신, 쓰신 다음에 바로 추가를 눌러주세요. 추가를 눌러주면은 이 없어져요. 일단 여기서 없어지고 왼쪽에 보면 추가되어 있어요. 이렇게 추가되어 있죠. 조합, 회원사, 비회원사, 기타 순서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 회원사, 회원사,
비회원사, 기타. 그 추가된 목록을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면 여기 정렬의 조합, 회원사, 비회원사, 기타가 이제, 어, 내가 정한 순서가 등록이 돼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구분해 있는 내용이 요 순서로 정렬된다는 얘기죠. 확인을 눌러, 눌러보겠습니다. 확인 누르니까 정렬되었죠. 구분해 있는 내용이 이렇게 조합, 회원사, 비회원사, 기타 순으로 정렬되었죠. 그죠? 일단 일 차로 지금, 어, 구분별로 정렬한 거죠. 조합, 회원사, 비회원사, 기타 순으로 정렬되었어요. 이 상태에서 뭘 하라는 거냐면, 자, 동일한 구분인 경우 증감량의 글꼴색이 알지비 이백오십오 영영인 값이 아래쪽에 표시가 되게, 이백오십오 영영은, 어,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을 말하는 거고, 여기서 보니까 일단은 이제 구분별로 일 차 정렬 기준 추가가 되어 있고, 여기서 기준 추가를 눌러주시는 거죠. 정렬의 기준 추가를 눌러서요. 두 번째 정렬 기준 추가시켜 주시고, 그 다, 어, 다음 기준은 뭐가 되는 거죠? 증감량이 되는 거죠. 증감량으로 놓고 정렬 기준은 글꼴색으로 놓으시는 거죠. 글꼴색. 그러니까 정렬 기준을 갖다가, 어, 셀색으로도 놓을 수, 놓을 수도 있지만 글꼴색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 글꼴색으로 놓고, 그리고 글꼴색은 빨간색이다. 여기 빨간색 나와 있죠. 그죠? 요게 이제 어떻게 돼야 돼요? 빨간색이 바로 이제 알지비 이백오십오 영영이에요. 이게. 요거가 어떻게? 아래로 가라앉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위에 표시가 아니고 뭡니까? 아래쪽에 표시죠. 아래쪽에 표시를 선택하고 확인 단추를 누르세요. 확인 단추 눌러주면은 일단 일 차로, 어, 구분별로 정렬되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로 이제 증감량의 글꼴색이 요 빨간색인 애가 아래로 가라앉았죠. 그죠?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하시면 어, 두 번째 예제가 모두, 어, 되신 거고요. 출제 유형 삼 번을 다 같이 보시죠. 자, 이제 마찬가지로 정렬 기능을 이용하시는 건데, 표 일 번에서 포지션별로 정렬하는 건데, 이것도 무슨 순서일까요? 공격수, 골키퍼, 미드필더, 수비수, 이것도 무슨 순서요? 사용자 지정 순서죠. 일단 사용자 지정 순서로 정렬해보죠. 요거는 정렬 삼 번 시트로 가셔서 요건 일단 전범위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그냥 끝까지 다 에이 삼부터 지 십칠까지 전부 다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어디로 가요? 데이터 탭에 정렬 및 필터에 정렬 가셔가지고 정렬 대화 상자에서 이제 마찬가지로 내 데이터의 머리글 표시가 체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정렬 기준이 뭡니까? 포지션이에요. 정렬 기준을 포지션을 놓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대로 포지션별로 해서 정렬하시는 건데, 정렬 순서가 오름차순도 아니고 내림차순도 아니고 또 뭐야? 사용자에 의한 정렬이죠. 요게 클까요? 정렬에서 사용자 지정 목록 버튼을 아, 요 메뉴를 클릭하고 들어가서 여기다 써, 어, 이 목록 항목에다 그 내가 원하는 순서를 써주면 되겠네요. 그 순서가 어떻게 돼요? 공격수. 일단 공격수 입력하고 엔터. 그 공격수 다음에 뭐야? 골키퍼 엔터. 그 다음에 미드필드 엔터. 그 다음에 수비수를 입력해 주시고 추가를 눌러주세요. 추가 눌러주시면 여기 목록 항목에서 사라지게 되겠고, 왼쪽에 추가가 되어 있겠죠. 왼쪽에 보면은 여기 이제, 어, 공격수 골, 골키퍼 나오는 순서가 이렇게 있어요. 얘 맞죠? 왼쪽에서 찾아주시면 되겠고, 추가된 목록을 찾아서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뭐 해줘요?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포지션별 정렬 순서에 요 순서가 등록되는 거죠. 공격수, 골키퍼, 미드필드, 수비수. 요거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뭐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일 차로 포지션별로 정렬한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죠? 이 차로 해서 동일한 포지션인 경우 가입기간의 셀색이 알지비 요색, 그러니까 이일육, 이이팔, 일팔팔인 값이 위에 표시가 되게 하는 거니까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여기서? 어떻게 해요? 여기서? 기준 추가를 하시는 거죠. 기준 추가하셔가지고 다음 기준이 뭐예요? 가입기간. 가입기간으로 놓고, 자, 가입기간의 셀색은, 아, 정렬 기준은 셀색이 되는 거죠. 셀색으로 놓고, 이번엔 셀색이고, 그 색이 뭐예요? 여기 셀색으로 선택하니까 셀색 없음이라고 나오네. 셀색 없음 옆에, 어, 드랍 버튼 클릭하고 들어가서 해당 색상 얘가 되겠죠. 얘가 바로 문제에서 제시한 알지비 이일육, 이이팔, 일팔팔 요 값이에요. 요 값을 갖다가 클릭하고, 그럼 요 색, 요 색이 채워져 있는 셀이 어떻게? 위에 올라오게 하는 거예요. 위에 표시로 설정하시고 확인 단추를 누르세요. 확인 단추 누르시면은 일단 일 차로 공격수, 골키퍼, 미드필드, 수비수, 수비수 순으로 정렬된 거고, 같은 포지션 안에서는 가입기간의 셀색이 요 색깔인 애가 예, 위로 올라왔죠. 이렇게 설정이 되면 되는 거죠.